셀프 업스타일을 요청하기 앞서 먼저 염색을 했습니다. 핑크 브라운으로 염색을 했는데 컬러 공부를 많이 하신 원장님께서 퍼스널 컬러에 딱 맞게 컬러를 내주세요. 스타일을 도와주실 제이나원장님은 제가 6년째 단골인 청담동 미용실의 원장님이십니다.
이렇게 머리를 하나로 묶어줍니다. 이렇게 고무줄로 하나로 묶어주세요. 그리고 요만큼을 빼줘요. 이렇게 하고 남은 부분을 머리를 따줍니다. 좀 머리를 딸 때 약간 살짝 느슨하게 약간 짱짱하게.
<laughs> 눈은 약간 짱짱이요?
느슨 약간 짱짱 해야 이렇게 뺐을 때 좀 느낌이 많이 살아요. 좀 많이씩 빼주세요. 좀 따은 것 같지 않게 안쪽도 빼주고 전체적으로 느슨한 느낌으로 빼줍니다. 그리고 여기 남은 거 있죠?
네.
남은 거를 이렇게 돌려서 꼬아줘요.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머리를 또 빼줍니다. 약간 이런 느낌이 돼요. 이거를 여기 이렇게 한번 칭, 칭 감아줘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전체적으로 조금 모양 잡아도 돼요. 하고 위쪽에 머리를 조금씩. 여기를 빼면 안 되고 여기 위쪽을 조금 빼주면 이렇게 두상이 예뻐 보이거든요.
이건 어떤 옷을 입을 때 하면 좋아요?
어떤 옷을 입을 때 따로 묶는데 밋밋한 느낌이 싫을 때.
네.
예쁜데요, 지금?
뒤에 옆에 뒤통수 한번 보여주세요.
지금 멈추세요. 너무 예뻐요.
넘네 넘네.
감사합니다. 다음번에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.
<laughs>
네.
안녕.
안녕.